다시 한번 모든 분들께 죄송합니다. 합의에 의한 관계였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고소인들께서 그런 것이 아니었다고 하십니다. 사과드립니다. 검찰 조사를 성실히 받겠습니다. 그리고 그에 따른 사법처리도 달게 받겠습니다. 저를 사랑하고 격려해 주신 많은 분들께, 그리고 제 아내와 가족에게 죄송합니다. 검찰 조사에 성실하게 받겠습니다. 네.
두 번째 피해자 고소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네, 지난 구 일 이후 열흘 만에 두 번째 출석이었는데 이번에도 굉장히 또렷한 어조로 얘기를 했고 특히 합의라는 말을 썼고요.
네.
특히 피해자가 아닌 고소인이라는 말을 쓰면서 자신은 죄가 없다 이 점을 굉장히 강조한 것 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구 일에 이어서 십 일 만에 검찰 이 차 조사를 받게 된 겁니다.
네.
일 차 조사 때와 달라진 점은 하나 있었습니다. 일 차 조사 때 검정색 패딩을 입고 나왔다면 오늘은 아주 깔끔하게 양복 차림에 노타이 차림으로 나왔습니다.
네. 아, 그렇죠. 네.
그런데 그 주목할 부분이 있습니다. 검찰청사로 들어가면서 한 발언 내용은 일 차 때와 이 차 때 아무것도 변한 것이 없었습니다. 특히 김지은 씨 그리고 또 다른 고소인에 대한 직접적인 사과는 오늘도 없었습니다. 다만 모든 분들께 죄송하다는 말로 어정쩡한 답변을 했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가족들에 대한 미안한 마음을 전했습니다.
네.
가족들에 대해서 미안하다. 하지만 개별 당사자에게는 성폭행에 대해서 미안하다는 말은 하지 않았습니다.
예. 자, 일 차 때와 이 차 때 발언, 발언이 조금씩 달라지기도 했고 비슷한 부분도 있는데요. 가족에 관련된 발언을 한 적이 있습니다. 함께 비교해 보시겠습니다.
그리고 제 아내와 아이들 가족에게 너무 미안합니다. 국민 여러분, 죄송합니다. 성실히 검찰 조사에 따라 조사를 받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합의에 의한 관계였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고소인들께서 그런 것이 아니었다고 하십니다. 검찰 조사를 성실히 받겠습니다. 그리고 그에 따른 사법처리도 달게 받겠습니다. 저를 사랑하고 격려해 주신 많은 분들께, 그리고 제 아내와 가족에게 죄송합니다.
지금 안 전 지사는 서울 모처에서 친구의 도움으로 가족과 함께 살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사실 엄청난 가족들도 충격을 받았을 텐데 가족들이 일단 같이 살고 있다는 걸로 봐서는 이걸 뭐 용서했는지는 아직 저희도 뭐 깊이 들어가서 알 수는 없습니다만 특히 가족에게 미안하다는 말을 계속해서 하는 이유는 뭘까요?
대선 경선 때를 보면요, 안희정 전 지사 계속 가족들을 전면에 내세웠습니다. 그러면서 따뜻한 아버지의 이미지, 따뜻한 남편의 이미지를 강조를 했습니다.
예.
그러면 요번에는 어떤 경우일까요? 성폭행 혐의는 인정하지 않습니다. 합의된 성관계는 맞지만
예.
네.
성폭행은 아니었다고 주장을 합니다. 그러면 역으로 돌려보면 만약 내가 성추행범 그리고 성폭행범이라면 가족들이 내 곁에서 머물 수 있겠냐, 이러한 부분들을 어필하는 것으로 해석이 되는 부분입니다.
예.
그러니까 안희정 전 지사 계속 일 차 조사 때, 이 차 조사 때 검찰 포토라인에서 하고 싶었던 얘기는 딱 하나입니다. 성관계는 있었다.
네.
하지만 전 지사 입장에서, 지사 입장에서 위력을 이용한 성폭행은 없었다. 이것이 안 전 지사가 하고 싶은 얘기입니다.
예.
네. 이렇게 가족들과에는 사과를 많이 했지만 정작 그 성폭행 피해를 주장하는 사람들에게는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어떤 말인지 한번 가족들과의 사과와 좀 비교를 해보시죠.
저를 지지하고 어, 저를 위해서 열심히 했던 제 참모였습니다. 어, 미안합니다. 그 마음의 상실감 그리고 배신감 여러 가지 다 아, 미안합니다. 합의에 의한 관계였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고소인들께서 그런 것이 아니었다고 하십니다.
저는 이 부분을 주목하고 싶은데 사실 고소를 한 여성들에게 사과를 했다고는 하지만 그것도 자신이 적극적으로 나서서 한 사과가 아니라요.
네.
기자가 질문을 해서 사실상 어떻게 보면 마지못해서 한 사과처럼 비춰지기도 하거든요. 그러니까 계속 합의에 대한 성관계를 강조하고 있고요.
그렇습니다. 예.
이 부분은 좀 어떻게 봐야 되죠?
그러니까 당사자에 대해서 내가 당사자를 성폭행한 부분에 대해서 정말로 내가 미안하다 이런 얘기는 하지 않습니다.
네.
대신에 고소인들에게 뭐 고소인들이 합의된 성관계가 아니라고 한다면 그땐 내가 사과를 하겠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요.
그렇죠. 그러니까.
예.
일 차 조사 때, 일 차 조사 아홉 시간 넘게 조사를 마치고 나왔는데 그때 한 말에 우리가 곱씹을 부-, 부분이 있습니다.
네.
이런 얘기를 합니다. 김지은 씨에 대해서 마음의 상실감 그리고 배신감을 받았을 것에 대해서 미안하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요.
예. 예.
그러면 뭐냐면 성관계는 합의됐어요. 성관계는 합의됐는데 폭로를 하게 된 것이 김지은 씨가 상실감과 배신감 때문에 폭로를 했다고 역으로 주장을 하고 있는 겁니다.
예.
안희정 전 지사는. 그렇기 때문에 본인의 성폭행 혐의를 교묘하게 빠져나가려는 그러한 지금은 법적인 어떤 법리 대응을 충분히 십 일 동안 거치고 나온 것으로 보입니다.
다시 한번 모든 분들께 죄송합니다. 합의에 의한 관계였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고소인들께서 그런 것이 아니었다고 하십니다. 사과드립니다. 검찰 조사를 성실히 받겠습니다. 그리고 그에 따른 사법처리도 달게 받겠습니다. 저를 사랑하고 격려해 주신 많은 분들께 그리고 제 아내와 가족에게 죄송합니다. 검찰 조사에 성실하게 받겠습니다. 네.
두 번째 피해자 고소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네, 지난 구 일 이후 열흘 만에 두 번째 출석이었는데 이번에도 굉장히 또렷한 어조로 얘기를 했고 특히 합의라는 말을 썼고요.
네.
특히 피해자가 아닌 고소인이라는 말을 쓰면서 자신은 죄가 없다, 이 점을 굉장히 강조한 것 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구 일에 이어서 십 일 만에 검찰 이 차 조사를 받게 된 겁니다.
네.
일 차 조사 때와 달라진 점은
제 아내와 아이들 가족에게 너무 미안합니다. 국민 여러분, 죄송합니다. 성실히 검찰 조사에 따라 조사를 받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합의에 의한 관계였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고소인들께서 그런 것이 아니었다고 하십니다. 검찰 조사를 성실히 받겠습니다. 그리고 그에 따른 사법처리도 달게 받겠습니다. 저를 사랑하고 격려해 주신 많은 분들께, 그리고 제 아내와 가족에게 죄송합니다.
지금 안 전 지사는 서울 모처에서 친구의 도움으로 가족과 함께 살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사실 엄청난 가족들도 충격을 받았을 텐데 가족들이 일단 같이 살고 있다는 걸로 봐서는 이걸 뭐 용서했는지는 아직 저희도 뭐 깊이 들어가서 알 수는 없습니다만 특히 가족에게 미안하다는 말을 계속해서 하는 이유는 뭘까요?
대선 경선 때를 보면요. 안희정 전 지사.
많이 했지만 정작 그 성폭행 피해를 주장하는 사람들에게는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어떤 말인지 한번 가족들과의 사과와 좀 비교를 해보시죠.
저를 지지하고 어, 저를 위해서 열심히 했던 제 참모였습니다. 어, 미안합니다. 그 마음의 상실감 그리고 배신감 여러 가지 다 아, 미안합니다. 합의에 의한 관계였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고소인들께서 그런 것이 아니었다고 하십니다.
저는 이 부분을 주목하고 싶은데 사실 고소를 한 여성들에게 사과를 했다고는 하지만 그것도 자신이 적극적으로 나서서 한 사과가 아니라요.
네.
기자가 질문을 해서 사실상 어떻게 보면 마지못해서 한 사과처럼 비춰지기도 하거든요. 그러니까 계속 합의에 대한 성관계를 강조하고 있고요.
그렇습니다. 예.
이 부분은 좀 어떻게 봐야 되죠?
예. 그러니까 당사자에 대해서 내가 당사자를 성폭행한 부분에 대해서 정말로 내가 미안하다 이런 얘기는 하지 않아 있었습니다.
네.
일 차 조사 때 검정색 패딩을 입고 나왔다면 오늘은 아주 깔끔하게 양복 차림에 노타이 차림으로 나왔습니다.
네. 맞죠. 네.
그런데 그 주목할 부분이 있습니다. 검찰청사로 들어가면서 한 발언 내용은 일 차 때와 이 차 때 아무것도 변한 것이 없었습니다. 특히 김지은 씨 그리고 또 다른 고소인에 대한 직접적인 사과는 오늘도 없었습니다. 다만 모든 분들께 죄송하다는 말로 어정쩡한 답변을 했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가족들에 대한 미안한 마음을 전했습니다.
네.
가족들에 대해서 미안하다. 하지만 개별 당사자에게는 성폭행에 대해서 미안하다는 말은 하지 않았습니다.
예. 자, 일 차 때와 이 차 때 발언, 발언이 조금씩 달라지기도 했고 비슷한 부분도 있는데요. 가족에 관련된 발언을 한 적이 있습니다. 함께 비교해 보시겠습니다.
그리고
계속 가족들을 전면에 내세웠습니다. 그러면서 따뜻한 아버지의 이미지, 따뜻한 남편의 이미지를 강조를 했습니다.
예.
그러면 요번에는 어떤 경우일까요? 성폭행 혐의는 인정하지 않습니다. 합의된 성관계는 예. 맞지만 성폭행은 아니었다고 주장을 합니다.
네.
그러면 역으로 돌려보면 만약 내가 성추행범 그리고 성폭행범이라면 가족들이 내 곁에서 머물 수 있겠냐, 이러한 부분들을 어필하는 것으로 해석이 되는 부분입니다.
예.
그러니까 안희정 전 지사 계속 일 차 조사 때, 이 차 조사 때 검찰 포토라인에서 하고 싶었던 얘기는 딱 하나입니다. 성관계는 있었다.
네.
하지만 전 지사 입장에서, 지사 입장에서 위력을 이용한 성폭행은 없었다. 이것이 안 전 지사가 하고 싶은 얘기입니다.
예.
네. 이렇게 가족들과에는 사과를